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방송하는 스테로이드입니다. 이번 시즌 네크로맨서의 강세는 다들 아실텐데요. 남들 다 하는 거 말고 조금 색다른 소환수를 거느리고 싶다면 얼음골렘 빌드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기존에 버그가 있어 태고의 완력 주얼에서 골렘이 공격적으로 행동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았지만 이번 패치로 정상 작동하게 되어 골렘이 굉장히 똑똑해졌습니다. 그럼 이 빌드의 메커니즘입니다. 엘레멘탈리스트 골렘 노드에서 골렘 두 개, 그리고 새로 생긴 골렘을 부리는 자 노드에서 골렘 플러스 일, 거기서 끝나지 않고 목걸이에서 골렘 플러스 삼, 망치에서 골렘 플러스 일, 기본으로 제공되는 골렘 플러스 일, 골렘 주얼에서 플러스 이, 총 열 마리의 골렘을 거느릴 수 있습니다. 이 열 마리의 골렘 중 버프를 걸어주는 돌골렘, 카오스 골렘, 번개 골렘을 제외하면 총 일곱 마리의 얼음 골렘이 딜링을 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목걸이의 효과로 다른 소환수는 소환될 수 없으니 골렘이 이 빌드의 핵심이 되겠네요. 기존의 얼음골렘 빌드와 차이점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삼합의 소나기라는 이번 리그 신규 장갑의 소켓을 모두 초록색으로 작업해 소환수의 공격을 모두 백 퍼센트 냉기 피해로 전환시키겠습니다. 그 이유는 오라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오라인 증오 효과를 온전히 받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원소 균형을 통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저항 감소를 항시 가져갈 수 있는 것도 딜 상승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체력이 다소 낮은 편인데 생존은 용이한지도 궁금하실 겁니다. 정신력의 문제를 통해 강하게 들어오는 데미지는 어느정도 커버가 될 것이고 골렘의 버프 효과인 물리피해 감소와 생명력 재생 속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위협적인 상황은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 빌드로 생존이 힘들다 느껴진다면 주얼을 하나 포기하시고 체력 노드를 더 찍으셔서 오천 정도의 체력을 만드시면 거의 죽을 일이 없게 됩니다. 장비 설명입니다. 무기는 골렘 플러스 일이 달려져 있는 클레이 쉐이퍼를 사용합니다. 여기에는 소집, 관대함 보조, 증오를 연결하였습니다. 관대함으로 증오의 오라 효과를 강하게 하여 골렘들에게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방패는 빅타리오의 자비입니다. 여기에 있는 효과는 모두 소환수들에게 전환되므로 옵션은 딱히 신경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명중시 저주 보조, 폭풍의 낙인, 동상을 연결해 두었습니다. 이 방패로 골렘들에게 권능 충전과 격분 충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뚜껑은 엘더 뼈투구를 사용했습니다. 소환수 스킬 gem 레벨과 체력이 높게 달린 놈으로 구매하시면 좋은데 엘더 뼈투구의 경우 가격이 매우 비쌀 수 있으므로 일반 뼈투구에서 생명력만 높게 달린 놈으로 대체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얼음 골렘을 제외한 나머지 골렘들은 보조딜 수준이기도 하고 빌드의 특성상 골렘이 잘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방패 돌진, 방어 상승 보조, 그리고 번개 골렘과 카오스 골렘을 연결해 두었습니다. 목걸이는 태고의 사슬 목걸이에서 골렘이 주는 피해 삼십오 퍼센트 감폭을 신경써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감폭 수치가 클수록 골렘 데미지가 줄어들게 되니 적절한 옵션을 타협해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목걸이 성유 인챈트로는 굶주림 패거리를 추천드립니다. 소환수의 이동속도, 피해, 공속, 시속, 맹공 옵션까지 챙길 수 있는 꿀 옵션 노드입니다. 갑옷은 일 레벨 힘줄 절단 보조가 달린 갑옷을 제작해 입었습니다. 육 링크 우주의 판금 갑옷을 구하신 뒤 톱니 화석으로 제작하시면 되고 생명력 수치를 높은 수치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얼음골렘, 연속 타격 보조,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근접 물리 피해 보조, 소환수 피해 보조, 죽음의 표식 보조를 연결해 두었습니다. 죽음의 표식으로 보스몹을 마킹하면 피해 증폭 수치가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보스몹 처리 시 유용합니다. 반지 한쪽은 생명력과 나머지 저항 수치를, 그리고 새의 위상을 달아두었고 새의 위상으로 소환수에게 두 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나 관리가 힘드시다면 새의 위상은 안 쓰셔도 무방합니다. 다른 한쪽은 적검당 가락지에 돌골렘을 연결하여 돌골렘이 적들을 도발시키게 해두었습니다. 장갑은 이번 리그 신템인 삼합의 소나기를 사용합니다. 모두 초록색으로 홈을 만드셔야 소환수의 데미지가 모두 냉기 피해로 전환됩니다. 이곳에는 위상질주, 바알가속, 정밀함, 포탈을 넣어두었는데 포탈 대신 향상 보조를 넣으셔도 좋습니다. 허리띠는 체력과 저항 수치가 있는 것으로 구매해 소환수 주얼을 명중시 도발 옵션과 명중시 실명 옵션, 그리고 추가 피해를 챙겨두었습니다. 장화는 생명력과 이동속도 그리고 저항을 챙겨두었고 이곳에는 화염질주, 불멸의 외침, 피격시 시전보조, 살점 공물을 연결해 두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소환수에게 버프를 줄 수 있습니다. 플라스크 세팅은 이렇습니다. 루미의 혼합물로 방어력과 블럭 확률을 가져가서 보다 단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비치 플라스크를 통해 회피를 가져갑니다. 이곳에서는 저주 제거를 챙겼습니다. 인내의 신성한 마나 플라스크로 최대 마나 상태에서도 플라스크 효과를 지속하게 되어 마나 관리가 매우 쉬워졌습니다. 끓어오르는 신성한 생명력 플라스크 출혈 면역으로 출혈 면역을 챙겼습니다. 원소 상태 이상은 엘레멘탈리스트 노드로 인해 면역입니다. 사용된 jewel의 종류입니다. 생명의 돌은 태고의 고기, 완력, 조화를 각각 한 개씩 상점에 파시면 얻을 수 있으니 가장 저렴한 것으로 구매 후 상점에 팔아서 쓰시면 됩니다. 태고의 완력은 골렘을 공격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태고의 고기는 두 개 이상이 필요합니다. 공격속도 이십짜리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태고의 조화는 유형당 골렘 피해와 재사용 대기시간을 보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는 총 열세 개의 골렘 주얼을 사용하였으며 생명력이 부족하다 느끼시면 최고의 고기 주얼 하나를 빼시고 체력 노드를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패시브 노드입니다. 골렘 주얼을 여러 개 연결하기 위해 노드가 특이하게 찍힙니다. 꼭 POB를 참고하셔서 노드를 찍으시길 바랍니다. 골렘을 부리는 자는 이번 시즌 핵심 골렘 노드로 꼭 찍으시고 엄숙한 계약도 두 배 피해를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소환수 노드입니다. 또한 구원, 혼백의 도움, 정의의 군대 역시 몇 안되는 소환수 딜 노드이므로 가급적 챙기시는 것이 좋으나 노드 개수가 많아 여유가 없으시다면 스탯으로 돌리셔도 됩니다. 다음은 전직 노드입니다. 태고의 군주와 원소 골렘 술사를 통해 골렘수 최대치와 원소 상태 이상 면역을 얻습니다. 재난의 화신으로 원소 반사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이것은 소환수도 적용됩니다. 황량함의 형성자를 가장 마지막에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테로이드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Everything dies. Hmm? Life is trying to spread. Put out new mycelium. Ugh, new roots. Those fiends are getting too close to my pump. Oh, go on.
We will be best friends, Beast, until we slaughter you! <laughs>
This is the key to a